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lg씨엔에스 주주님들 역시 맞죠? 제가 이 캔들에서 세력 의도가 너무 대놓고 드러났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좀 이런 압도적으로 유익한 내용 좀 널리 퍼뜨려 달라. 51,500원 손절가 잡고 접근하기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벌써 2% 좀 수익을 드리고 있죠.
잡고 뭐 손절가 잡고 접근하기 너무 좋다.
예. 근데 제가 매수 타점은 여기서 드렸습니다. lg씨엔에스 가장 힘들 때. 예, 당연히 이 또한 증거 영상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죠. 예. 뭐 여기 때부터 제가 뭐 계속 얘기했습니다. 3월 달부터. 예, 그래서 4월 초반에는 제가 계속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예, 이게 4월 5일이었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LGCNS를 다뤘는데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보고 있지 못합니다. 정말 다른 유튜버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유익한데, 그래서 좋아요 개수라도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압도적으로 유익하잖아요. 그죠? 시간 지나니까 증명하는데 실력 비해서 조회수가 너무 형편이 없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1분기 실적이 이제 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 올라갔었다가 이렇게 떨어짐으로써 벌써 끝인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예, 전년 동기 대비해서 2배 수준으로 영업이익이 잘 나왔는데 이걸로 끝나겠습니까, 여러분들? 원래 좀 뒤늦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HD 현대 마린솔루션 최대 실적이 이때 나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3분기 실적 관련해가지고 3분기 실적이 역대 최대 전망이라던가 2분기 실적이었나요? 아무튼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전혀 반영되고 있지 못하다가 뒤늦게 반영되죠, 이게. 네, 얘네도 실적 보시면은 잘 나왔었고요. 보시면은 여기 최대 실적이죠. 그래서 뭐 계속해서 좀 최대 실적 나올 전망인데 아무튼 간에 그래서 LGCNS가 그런 좀 뭐 N자형 파동을 충분히 그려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그 LGCNS가 이제 그 기업용 생성형 AI 플랫폼 이 DAP 젠 AI 플랫폼과 LG AI 연구원의 엑사원 등 활용한 금융 AX 사업 강화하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NH농협은행, 미래에셋생명, 증권, 신한은행, 신한카드, KB 등 금융기업의 AX 사업을 도맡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SOE를 포함한 그런 그 다양한 제조기업 공장 기반 AI 기반의 지능형 공장으로 고도화하는 AX 프로젝트도 활발히 진행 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LGCNS가 이익 개선으로 올해 마진 기대감이 확대된다면서 목표가를 이렇게 상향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1분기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예상을 상회했거든요. 영업이익률이 6.5% 기록을 했는데 인건비 감소하고 외주 용역비와 기타 비용 모두 효율화 정책에 힘입어 전년 대비 감소했는데 하반기에는 글로벌 개발센터 통한 비용 축소도 이어짐에 따라 2025년 영업이익률 8.9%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서 실적이 이런 식으로 더 잘 나올 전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1분기 대비해서 거진 2배 나왔는데, 그리고 여기서 예상했었던 것보다 더 잘 나왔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1,600억이라던가 여기는 이제 뭐 2,000억이라던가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뭐 7,000억이라던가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좀 산일전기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얘네가 실적 잘 나왔거든요. 근데 얘네가 자, 보시면은요, 결산 실적 공시 예정일이 4월 30일이었어요. 근데 하루 전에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왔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기관들이 매수한 거 보이시죠? 특히 여기. 예. 제가 왜 연기금 얘기하냐면은요, LGCNS가 연기금이 매수 엄청 많이 했어요. 보이시죠? 1년 동안 300만 주나 넘게 매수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 뇌피셜이니까 그냥 들으세요. 재밌게. 연기금이 저는 실적 미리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산일전기가 저거 아니면은 저는 설명이 안 된다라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연기금 행동 유심히 지켜볼 겁니다. 얘네들이 시장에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시장 얘기를 할 건데, 일단 지금 시장이 계속해서 이탈을 하다가 드디어 여기서 바닥을 자리 잡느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같이 보면서 분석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이제서야 이제 여기서 바닥을 자리 잡을랑 말랑 하면서 매물대 소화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시장의 특징은 뭐냐면은 매물대 소화하게 됐을 때 매도세하고 매수세가 팽팽하게 싸우기 마련입니다. 이 뜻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다라는 건데, 특히 이럴 때 시장 수급 더욱 빠르게 변하기 마련이거든요. 단타 치려는 사람하고 그 다음에 중장기 투자하려는 사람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수급이 어디로 움직이는가 바로바로 캐치를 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을 극대화하기 쉬운 시장이 지금 바로 이 시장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제 그 초기 금액이 아무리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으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 있는 것처럼요.
근데 이거는 시장을 하루 종일 보고 있어야 되고 난이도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이 시장을 하루 종일 보지 않는 그런 환경이다 보니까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이 수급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이 최강주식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큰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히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제가 오늘뿐만 아니라 이렇게 꾸준하게 주요 이슈, 주요 종목들을 매일마다 말씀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그럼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는지 가장 최근 것만 보시게 되면은요, 5월 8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5월 8일 제가 메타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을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메타바이오메드라는 종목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지 살펴보시게 되면은요, 5월 8일 날짜 보이시죠? 1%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상한가 가격 감에 따라 상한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5월 9일 제가 LK삼양이라는 종목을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기 전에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하라고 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LK삼양 보시게 되면은 5월 9일 날짜 보이시죠? 1%로 시작했었던 종목이 2390원까지 감에 따라 2330원부터 분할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아침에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은 큰 수익을 거두면서 계좌를 조금 조금씩 불려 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면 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좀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하게 받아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께만 제가 만들어 놓은 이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이 입장 요청을 주셨는지 이런 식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 SG킴님이 오늘 오후 2시 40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는데 이렇게 한 분 한 분 그룹에 추가 버튼 눌러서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룹에 추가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그룹에 추가되었다는 메시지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저는 우리 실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 텔레그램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 빨리 들어와서 이런 좋은 종목들 공유 계속해서 꾸준히 받아가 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요, 화면 잠깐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제공을 해드릴 거니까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텔레그램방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텔레그램방 입장 그리고 단타 종목 관련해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요새 주식시장이 너무나도 어려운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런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이렇게 폭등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맨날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 나오면은 3개월에 한 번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나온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게 정말 대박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미국 트럼프 관세 정책을 한창 펼치고 있잖아요. 이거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사업 성장세가 굉장히 도드라지는 게 이번 그 2024년 4분기 시장 예상치를 크게 웃도는 실적을 이미 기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그룹의 핵심 현금 창출원으로 자리 잡을 것. 그래서 수급 개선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기관들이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이 증권가 예상치 483% 상회를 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이 25% 이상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종합을 하면은 미국 트럼프 정책 직접적인 수혜주고요. 그 다음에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 4분기에 나왔는데 앞으로도 실적이 계속해서 우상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른 지금 기관들 엄청난 매수세 보이시죠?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세력이 굉장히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거래량을 터트려 가지고 매집을 한 것이 이제 포착이 되고, 차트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월봉 기준 차트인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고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까지만 온다고 하더라도 이 가격대 대비해서 3배, 예, 3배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저는 3배를 더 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10배가 충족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이 매집봉 포착이 여기서 됐었고 세력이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서 3년 동안 매집을 했고 대시세 분출 시 충분히 10배 가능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상승 가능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만 소화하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 2025년 저는 이 이후로 당분간 대시세 종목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10배 정도 상승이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지고 떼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예, 이 번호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기업 분석 리포트까지 해서 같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상반기 10배 상승 예상되는 이 대시세 종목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떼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시세 종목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이제 lg씨엔에스 좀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할 건데요. 일단 제가 N자형 파동을 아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마침 이제 갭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57,200, 57,000원 요 라인이 5.7 이 라인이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한화솔루션이 이 갭자리에서 한번 좀 막혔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요. 옛날에 얘네가 여기 갭자리에서 한번 막힌 거 보이시죠? 똑같죠? 자, 여기 보세요. 시가가 떨어지고 시작을 함에 따라 아래 갭자리, 이게 아래 갭자리거든요. 기준점은 전날 종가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빈 공간, 여기서 이렇게 저항으로 부딪힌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lg씨엔에스 보시면은 똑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도중엔 뚫을 수 있습니다. 근데 종가 기준으로 뚫어야 되고 요 구간에 그래서 저항이 있다라는 거예요. 한화솔루션 다시 보시면은요. 얘네가 이 라인에서 한번 좀 막혔었거든요. 요 라인에서 막혔었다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뚫었거든요. 그러면은 28,800원만 이탈 안 하면 된단 말이에요. 여기 부분에서 한번 막혔을 때 그때 움직임을 본다거나 여기 뚫어내면은 다음 라인이잖아요. 전고점 라인이라던가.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런 거 바탕에서 좀 대응을 도와드릴 거라는 거예요. 어디에서? 텔레그램에서. 그래가지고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6880-0067 여기로 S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 나눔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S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께만 제가 텔레그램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다 순차적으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니깐요. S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